네. 빼셔야 돼요. 너무.
너무 딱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잔충격이 달그락달그락 오늘 보니까 올 때 보니까 그 잔충격이 달그락거리는 게 없어진 거야.
네. 네.
근데 그걸로 압을 맞추기가 애매한 게 그거 있잖아. 그게 정확하지가 않더구만.
그쵸. 정확하지 않아요.
어떨 때는 50이고 어떨 때는 그러니까 그게 같이 50이라 그래도 달라.
네. 자기가 타보고 그냥 느낌을 찾아야 돼.
이게 정확하게 이게 이걸로 자꾸 간접해갖고 나한테 맞는 압을 딱 해서 이걸로 손으로 눌러봐서.
네.
아, 손으로?
응.
그 수치는 믿을 게 못 되더라고.
그쵸.
네. 아까 잰 거랑 또 오늘 지금 잰 거랑 또 틀려.
그러니까 지금 내 거 가지고 그 같은 거 갖고 계속 재서 맞춰놔야지 펌프를.
네.
오, 화이팅!
추천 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저기 뭡니까? 버드파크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거기서 약간 투로 가든지 뭐 저쪽으로 하나 투가 있어.
전화기 안 봤어? 왜 그렇게? 헤드가 너무 세지고 타고 그러는데? 응. 메탈 들어간 거. 전에 패드 그때 해봤잖아. 그건 그래서, 알았어. 깨진 거.
길 모를 만한 사람이 유도사 실은 잘 모르죠.
이도사 오랜만이다.
예, 안녕하세요.
뒤에서 좀
아, 그럴게요. 예, 예. 예, 예, 예.
세바님이 가운데 쓰세요. 아니, 제발 선두 쓰세요.
아니, 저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이 쫌마당이랑 그 앞에 안 계시고 내가 맨 뒤에서 길 모르는
하나님이 형님 중간 쓰시고.
분 중간 뭐 하나님 알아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쫓아다녀.
예.
<laughs>
와봤더니 일동공원이더라고.
에이, 그래도 이도사인데.
울면서 전화해야지 그럼.
다 날 버렸어요, 하면서.
여기 워낙 뭐 유길목이라 특별하게 빠질 데는 없습니다만 능선 살짝 조금만 가면 되니까. 아니, 혹시 길 몰라서 다른 데로 빠질까봐.
월요일날 오르막길인데 여기가 쉽고 내리막은 내려가고 뭐 이래.
이런.
<laughs>
전망대까지.
예, 가시죠. 출발.
중간에.